안녕하세요. 이루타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재미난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흥미를 가질 만한 주제가 될 수 있겠어요. 이번 주말 친구들과 헌팅포차에 가게 된다면 나에게 호감을 갖고 대시해올 이성이 있을지, 나타나게 될지, 그 상대방은 어떠한 특성과 성향을 갖고 있을지에 대해서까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타로는 항상 제너럴 리딩이라 모든 상황까지 다 맞을 수 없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리딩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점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카드 주머니 또는 제가 번호를 놓아드리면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일 번 주머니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일 번 분들은 이번 주말 헌팅포차에 간다면 나에게 다가올 이성 특징을 보기 전에 어, 일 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일단 외모가 빼어나게 예쁘신 분들이 일 번 카드를 많이 뽑아주지 않으셨을까라고 보여지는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일 번 분들에게 다가올 상대방 분이 이성의 외모를 보실 가능성이 크신 걸로 보여져요. 아무래도 술집 안에서 다른 이성들보단 일 번 분들이 상대 눈에 띄었을 가능성이 큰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일단 이 남자는 키가 꽤 크시고 마르셨어요. 더 자세한 특징으로는 눈매가 찢어진 스타일, 연예인으로 비유하자면 소지섭 같은 느낌의 남성분이 다가올 가능성이 크다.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 비유를 제가 알고 있는 연예인 중에서 비유를 해드렸는데, 소지섭 말고 그럼 류준열 같은 느낌의 상대방분이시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상대방분 외모는 그렇게 큰 특징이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냥 모난 구석이 없고 확 튀지도 않은 게 특징이시고, 음, 점점 알아갈수록 괜찮은 남성일 가능성, 어찌 보면 풍겨지는 이미지는 냉민한 느낌의 상대방 분이지만 알고 보면 다정다감하고 따뜻하신 분들로 상대방과 일 번 분들이 대화를 하시다 보면, 좀 대화를 하시고 친해지시다 보면 알 수 있으시겠지만 상대는 챙겨주는 걸 좋아하고 여자한테 엄청 잘해줘요. 세심하게. 그래서 연애, 연애적 성향으로도 아마 이 상대랑 사귀게 된다면 여친한테 빠져서 잘해줄 스타일의 성격으로 두루두루 누구에게나 매력 있는 스타일이시고, 상대 카드에 이렇게 컵카드가 많이 나와 있죠. 이렇게 컵카드가 많이 나와 있는 걸로 보았을 때 공감 능력 또한 좋으신 걸로 보여지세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 상대방분과 만나게 되시면 상대방분은 일 번 분들을 보자마자 외모가 본인 이상형에 가깝다, 그리고 뭔가 특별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서로 얘기를 주고받는 모습 또한 티키타카도 잘 되시고 일 번 분들보다는 상대방이 여러분들 얘기를 더 잘 들어줄 것 같아 보이시는, 보이시는 모습들. 그래서 일 번 분들이 대화 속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주말을 재밌게 보내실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여튼 우리 일 번 분들이 이번 주말에 만나게 되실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을 보자마자 다 좋다고 하시고 마음도 잘 통하고 외모도 자기 스타일이고 잘 맞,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고 일 번 분들에게 다가오는 거라고 하니까 음, 여기까지 리딩을 들으시고 이번 주말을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혹시 이러한 상대를 만나셨다라고 하시는 일 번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 남기러 와주세요. 네, 그럼 우리 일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머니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분들이 이번 주말 헌팅포차에 간다면 나에게 다가올 이성이 있을지, 다가온다면 어떠한 특징의 이성이 나에게 다가오게 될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이번 분들이 이번 주말 헌팅포차에 가게 된다면 만나시게 될 상대방 특징으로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일단 덩치가 좀 있으신 분, 그리고 피부가 까마신 분, 술집이라 어두워서 피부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려나? 그럼 다음 특징으로 음, 상대는 키가 그렇게 크시지는 않는 걸로 보여져요. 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평균의 키로 머리숱이나 눈썹이 많고 두꺼우신 분, 그리고 웃는 상이 미소년상의 모습으로 그 웃는 모습이 예쁘신 걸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러한 상대가 이번 분들을 발견하고 장난기 가득한 어린아이 같은 얼굴로 이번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대시해올 것 같아 보여요. 같이 합석을 하자고 한다던가 번호를 달라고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요. 근데 카드를 보시면 이러한 상대를 초반엔 이번 분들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걸로 보여져요. 상대를 초반에 이번 분들이 조금은 부담스러워 하시는 모습, 그래서 대화를 하시면서도 이번 분들이 상대에게 철벽을 치는 모습으로 보여지시는데 이 상대는 이번 분들을 보고 첫눈에 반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사실 이번 분들에게 다가온 것도 쉽게 바로 다가오신 게 아니라 같은 술집 안에서 각자 다른 테이블 자리에서 이번 분들을 몰래 지켜만 보고 있다가 용기 내어서 다가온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그러한 상대 모습이 이번 분들 눈에는 쉽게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해서 철벽을 치시는 듯한 모습? 아니시면 이번 분들 성향 자체가 그러실 수도 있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리딩을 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거지만 여기 Lovers 카드도 뜬 걸로 봤을 땐 어쩌면 상대와 이번 분들이 구면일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상대가 이번 분들을 짝사랑하는 사람? 그걸 이번 분들이 아시, 아시고 있어서 철벽을 치는 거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정말로 이 번 분들이 그러한 상대를 내 취향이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도도하게 구시거나 철벽을 치실 수도 있는 것 같아 보이시고요. 본인에게 철벽치는 이러한 이 번 분들의 모습에도 상대는 쉽게 포기할 걸로 보여지지는 않으신 걸로 보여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도하게 앉아있는 여성 뒤로 남성이 계속 지켜보고 있죠. 이런 것처럼 상대는 쉽게 포기하실 걸로 보여지지는 않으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카드에서 상대는 이번 분들에게 분명한 호감이 있어서 다가가는 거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번 주말 친구들이랑 헌팅포차나 술집에서 이러한 상대가 나타났다고 하신다면 이 리딩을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 이러한 상대를 만나셨다라고 하시는 이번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 남기러 와주세요. 네, 그럼 우리 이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삼 번 주머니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이 이번 주말 헌팅포차에 간다면 나에게 다가올 이성이 있을지, 다가온다면 어떠한 특징의 이성이 나에게 다가오게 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은 이번 주말 헌팅포차에 가면 만나시게 될 상대방의 특징으로 제일 먼저 보이는 건 보통 이상의 큰 키에 눈이 크고 어깨가 넓으신 편으로 신용이 가는 얼굴, 남들이 볼 때 인상이 편안해 보이는, 그리고 부유해 보이는 고급진 얼굴로 실제로 집이 잘 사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본인이 돈을 잘 버는 사람일 수도 있어 보여요. 삼 번 분들이 이 상대와 만나게 돼서 대화를 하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는 말에 있어서 박식하다라고 할 정도로 말에 힘이 있고 재주가 있으신 분들로 보여지는데요. 예로 직업이 문서 작성하는 일을 하는, 뭐 글 쓰는 사람일 수도 있어 보이고요. 아니시면 작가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대는 삼 번 분들을 발견하고 계속 시선이 가고 여러분들에게 티를 내며 눈길을 계속 주실 걸로 보여지시는데요.
삼 번 분들 또한 상대가 눈길을 주시기 전부터 여러분들 눈에도 상대가 눈에 띄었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서로가 그렇게 각자 테이블에서 눈길만 주는 듯 하다가 상대가 먼저 삼, 삼 번 분들 테이블로 와서 합석하자고 다가오실 걸로 보여져요. 하지만 초반에 그 합석의 의도가 상대는 삼 번 분들에게 조금은 가벼운 찔러보기식의 그러한 태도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상대와 상대 친구들, 그리고 삼 번 분, 삼 번 분과 여러분 친구들, 뭐 네 명이면 네 명, 아니면 그 이상이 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다 같이 합석을 하게 되면서 재미나게 노시는 모습들, 그렇게 재밌게 놀고 얘기도 많이 하시다가 삼 번 분들이 어떠한 주제를 꺼내게 되실 걸로 보여지는데, 그 얘기에 모두가 시선이 집중이 되면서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에 있어서 아니면 그 주제에 본인이 공감이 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시면서 말을 하는 삼 번 분들에게 매력을 느끼시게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그렇게 서로가 더 친해지면서 상대의 초, 초반의 가벼운 태도와 생각이 삼 번 분들과의 대화 속에서 점점 호감으로 변하시게 되는 듯한 상대방 분의 모습들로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번 주말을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혹시 이러한 상대를 만나셨다라고 하시는 삼 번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 남기러 와주세요. 네, 그럼 우리 삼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 번 주머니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 번 분들이 이번 주말 헌팅포차에 간다면 나에게 다가올 이성이 있을지, 다가온다면 어떠한 특징의 이성이 나에게 다가오게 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우리 오 번 분들이 헌팅포차에 가시게 된다면 만나시게 될 상대의 특징으로는 키가 굉장히 크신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덩치가 있, 있다거나 살집이 있으시기보단 슬림하신 분들로 외모는 눈에 띄거나 화려하시기보단 잔잔한 훈훈하신 분들로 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어 보이고, 운동을 해서 자기관리가 철저하다거나 아니면 운동 관련 일을 하실 수도 있어 보이세요. 그게 아니라면 어떠한 종목의 운동학과를 나오신 분으로 보여지고, 성격은 조금은 무뚝뚝해 보이셔서 성격적으로는 매력이 있다라고 보여지진 않고, 그냥 훈훈한 외모가 연예인으로 비유하자면 박보검이나 이민호 같은 느낌? 요러한 외모에서 나오는 편안함? 요러한 게 매력이 되실 수 있겠다. 그리고 큰 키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 잔근육이 있으실 수도 있어 보여서 상대적으로 상대는 성격보다는 육체적인 매력이 더 있으신 분들로 보여지세요. 어쨌거나 오 번 분들은 이 상대방 분과 만나시게 되는 계기가 오 번 분들이 같이 술을 마시러 간 친구들 중에서 여러 번 친구 아는 이성 친구들을 불러내서 같이 술을 마시며 놀게 되면서 알게 될 상대방 분들로 보여져요. 그래서 어쩌면 친하지는 않지만 오가며 친구 통해 얼굴만 아는 구면일 가능성도 있어 보이시고요. 그렇게 술자리를 하며 마시고 놀고 게임도 하고 얘기도 많이 하시면서 서로가 많이 친해지실 걸로 보여지시고, 무뚝뚝해 보였던 상, 상대가 삼 번 분들이 느끼기에 생각보다 다정한 사람이었네 라고 느끼시게 되면서 그 무리에서 상대를 자꾸 의식하게 되는, 그리고 상대 또한 삼 번 분들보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호감이 가 있었던 상태라 그런지 친구들 사이에서 다 같이 노는 그 와중에 오 번 분들을 세심하게 뭔가를 자꾸 챙겨주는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이 리딩은 얘기만으로도 제가 다 설레는데요. 오 번 분들은 이번 주말에 꼭 친구들이랑 나가서 노셔야 하겠어요. 상대와 초반에는 그냥 저냥 내 친구, 아는 이성 친구구나 하며 노실진 모르겠지만 다 같이 노는 와중에 서로가 호감을 느끼게 되면서 이러한 상대와 좋은 시그널이 올 거라고 하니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번 주말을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혹시 이러한 상대를 만나셨다라고 하시는 오 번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 남기러 와주세요. 네, 그럼 우리 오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